나경원 의원께서 진짜 모르고 저렇게 말씀하시는 것인지 알면서도 그렇게 얘기하시는 것인지 궁금합니다. 계엄 때 윤석열 내란수괴하고 통화까지 했던 분이 그걸 몰랐을까 의문이 <laughs> 드긴 하는데요. 어? 그래 참 그러니까요. 그거를 몰랐을까요? 그리고 <laughs> 민주당 의원들이 내란 방조 이렇게 얘기하는데 내란이 아니라고 얘기하는데 일단 내란 인정하는 거네요. 그 방조라고 주장하는 거는. 그죠? 내란은 인정 이미 그러면 국민의힘에서는 내란이라고 하기로 당, 당 차원에서 이렇게 결정이 된 건가요? 민주당 의원을 방조라고 얘기를 하는 거면? 처음에 민주당 의원들이 계엄 얘기를 한 분들이 있었어요. 그것을 같은 당 의원들도 다 소설 같은 얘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런데 불과 몇 달이 지나서 이 대한민국 이 땅에 그 소설과 같은 일이 발생했습니다. 우리들이 그 당시 어디 방송이나 나가서 정상적인 법조인의 어떤 상식으로 얘기를 했을 때 건건이 다 틀린 결과가 지난 십이월 사일 이후에 최근까지 벌어졌던 일이었습니다. 대한민국에서 말이죠. 상식에 벗어난 일들이 연속됐습니다. 그런 일이 일어나고 있었어요. 조희대 대법원장이 오기 전 대법원에서는 이른바 그런 상식적인 얘기가 가능했죠. 그런데 그럼 역설적으로 이렇게 물어봅시다. 그렇게 해서 이재명 후보를 이른바 속된 말로 날릴 생각이 아니었으면 역사적으로 그렇게 무리하게 왜 이틀 만에 결정해서 어? 대법관들한테 결정받고 판결문 일주일 만에 써서 판결하고 그 다음날 바로 고등법원에 보내서 배당까지 하고 집행관 송달 촉탁까지 했습니까? 그게 아니면 그렇게 송두리째 사법부 독립을 흔들 그런 역사적으로 엄청난 과오 있는 일을 왜 했겠습니까? 그래서 나경원 의원께서 얘기한 대로 우리 법조인, 법조인 출신들은 야 상고이유서 있고 이런데 이게 가능하겠냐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그때 당시에 그렇게 대법원과 고등법원이 짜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마 대법원에서는 지시가 내려갔을 것으로 추측을 합니다마는 그렇게 해서 고등법원이 바로 그 다음날 재판 일정 통지하고 집행관 보고 가서 일정 통지해라 할 때는 일단 고등법원에서 빨리빨리 선고하고 바로 상고이유서 제출기간도 두지 않을 것이다. 그러면 대법원에서 그런 결정을 할 때 과연 치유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가? 이런 논의까지 있었습니다. 저는 형사소송법이 있었죠.
다툴 방법이 없지.
그런데 그것을 지키지 않으면 어떡합니까? 그래서 재판소원 얘기도 나오는 겁니다. 대법원에서 명백하게 규정된, 대법원에서 만약에 명백하게 규정된 형사소송법의 규정을 지키지 않을 때는 어떻게 견제해야 되는가? 아무 견제 방법이 없죠. 그래서 비로소 대한민국 국민들이 재판에 대해서도 이거 헌법소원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논의가 생기게 된 겁니다. 지금 마치 대법관 증언을 얘기하고 재판소원 얘기가 흘러나온 것이 마치 민주당에서 대법원을 사법부를 흔들기 위해서 하는 것이라고요? 그것을 자초한 사람들이 누굽니까? 아, 대법원이 법을 안 지키면 뭔가 견제해야 되겠다. 그럼 재판소원 필요한 거 아니야? 논리적으로? 이렇게 생각하게 만든 사람이 누구예요? 예? 그리고 그럼 이심 판결이 이상하면, 나경원 의원님, 이심 판결이 이상하면 뭐, 뭐 대법원 번, 전원합의체 회부해서 이틀 만에 결정해서 내립니까? 이상하면 더더욱 이상하다고 생각하면 더더욱 꼼꼼히 따져보고 더더욱 충분히 토론하고 해야죠. 왜 그러면 그 다음날 바로 고등법원에서 재판, 제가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용히 좀 하세요. 그래갖고 간사 되겠습니까? 간사 임명 절대 안 됩니다.
네, 토론에 집중해 주십시오.
아니 다른, 다른 의원 발언하고 있는데 방해하는 사람이 어떻게 간사 자격이 있습니까? 무슨 발언을 유도했습니까? 어찌됐든 저 그 방해하지 마시고, 자 보십시오. 그런 말도 안 되는, 이제 와서 법을 제대로 지켜서 아무 문제 없었을 것이라고 얘기하는 것은 그것은 말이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때 그 무도한 이틀 만에 전원합의체 파기환송하고 날짜 바로 잡, 바로, 바로 바로 잡고 했던 거, 대법원 내에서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역사적으로 곧 규명될 겁니다. 수사하면. 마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clears throat> 또 토론하실 위원님 안 계십니까?